자, 페이지 사십팔 쪽의 필수예제 이 번입니다. 다음 명제 또는 조건의 부정을 말하시오. 자, 일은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그러면 일은 뭐라 적어야 돼? 일은, 일은 합성수, 합성수 이거나, 이거나, 합성수 이거나, 그리고 소수이다가 되는 거. 소수이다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자, 뭐뭐 이고라는 말은 그리고를 갖고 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정은 또는의 의미 뭐뭐 이거나를 갖게 됩니다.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번 문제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단은 별표 빡 치워할게. 자, 이 번에서 A하고 B하고 C가 같다라는 걸 부정을 흔히 학생들이 뭐라 하냐면 A하고 B하고 C는 다르다, 이것이다라고 적는데 이거는 부정이 아니에요. 부정이 아니에요. 잘 봐. 자, 이 녀석의 부정은 뭐냐면 우리가 추, 조금 있다가, 아니, 조금 있다 추후에 뭐 배울 거냐, 모든과 어떤을 배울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 내에서 모든과 어떤의 부분을 우리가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이해하기 힘들 건데, 이걸 다시 말하면 A와 B와 C는 모두 다 같다가 되는 거야. 그럼 이것의 부정은 A와 A, A와 B, C 중 어떤 것은 다르다라고 표시해야 되고, 그게 결국 어떻게 될 거냐면 A와 B가 다르거나 이거나 또는 야는 B와 C가 다르거나 또는이라 하자. 뭐뭐 이거나 적지 말고 이게 또는 그 다음에 어, C와 A가 다르다라고 적어주시면 이게 뭐가 되냐면 부정이 됩니다. 그래서 모두 다 다르다고 적으시면 안 되고요. 또는으로 끊어서 잘 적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거기 밑에 있는 이게 똑같은 문제인데 이 다시 이 번 문제가 있어요. 이 다시 이 번. 이 다시 이 번에 보면 A 빼기 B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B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A의 제곱이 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결국 모든 수의 제곱은 다 영보다 크거나 같죠. 이렇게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을 더해서 영에 따른 말은 A 빼기 B가 영이고, 아이고, A 빼기 B가 영이고, 밤에 찍다 보니까 정신이 없네요. B 빼기 C가 <laughs> 영이고, 그 다음 C 빼기 A가 영이어야 돼. 그 말은 결국 얘는 뭐가 되는 거야? A하고 B하고 C가 같은 이 번 문제와 똑같은 거죠. 그렇죠? 그럼 A와 B와 C가 똑같은 것의 부정은 뭐야? A와 B와 C 중 적어도 하나는 다른 게 있다라가 돼서 정답이 몇 번 될 거냐면 오 번이 됩니다. 학생들 간혹 사 번이라 그러는데 그런 게 아니라 오 번이 정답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다시 삼 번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시 삼 번.
자, 다음 보기 중 그 부정이 참인 명제인 것을 있는 대로 고르세요. 자, 그랬어. 자, 기역 보시면 이보다는 야가 루트 삼이 더 크다의 부정. 부정은 뭐가 될 거냐면 이가 있고 루트 삼이 있으면 이가 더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하던 거지. 그러면 이라는 것은 얼마가 되기 때문에 루트 사기 때문에 하는 뭐가 돼? 참이 되는 거죠. 아이고, 하얀색 조금 헷갈리겠다. 명제는 거짓이고 부정한 게 참이 됩니다. 참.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니은 볼까? 자, 니은. 자, 니은에서 보면 x 더하기 이는 x 더하기 삼이야. 그럼 이것의 부정은 결국 뭐가 되냐면 x 더하기 이가 x 더하기 삼과 다르다가 될 거고, 그럼 당연히 양변에 같은 숫자를 빼야 되니까 이거하고 이게 없어질 거니까 이와 삼이 다른 거는 딱 봐도 알잖아요. <laughs> 그 차이는 뭐가 됩니까? 참이 명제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디귿 갈게요. 자, 디귿. 자, 디귿에서 뭐랬냐면 십은 소수이다. 자, 그럼 이거의 부정은 십은 소수가 아니다가 될 거고, 실제로 십은 소수가 뭐야? 아니죠. 그러니까 나도 무슨 명제입니까? 참인 명제가 되겠네요. 참인 명제. 자, 그 다음에 리을, 리을, 리을. 사는 이의 배수이다 라 그랬어. 이다. 한글 쓰기 싫은갑다. 배수이다. 그럼 이 녀석의 부정은 사는 이의 배수가 아니다가 될 거고, 당연히 이건 뭐가 됩니까? 거짓인 명제죠. 이건 거짓입니다. 거짓. 그치? 그럼 다음 중 뭘 찾으랬냐면 참의 명제인 것만 고르랬으니까 참의 명제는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는 페이지 사십팔 쪽 정보하겠습니다.